가수 박지현의 미발매 앨범이 국내 언론과 팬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박진영 JYP 회장은 최근 한류의 가장 기대되는 앨범들에 대한 인터뷰에서 박지현의 새 앨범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JP 사장은 새로운 아티스트나 그룹이 음악을 발표하지 않을 때 음악 열풍이 겹치는 시기에 앨범 행사에 대해 처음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11월 일부 솔로 아티스트들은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물결을 선사할 것이라 밝혔고 박지현은 그중 한 명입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어떤 아티스트의 앨범에 대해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느냐는 질문에 박지현의 새 앨범이 데뷔하자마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라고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앨범이 가져올 장점들을 분석하여 팬들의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지현의 새 앨범은 JYP 사장의 판단에 따라 다음 앨범이 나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이 음반이 박지현의 음악 경력의 돌파구일 수 있는 음악 연주 스타일 또는 이미지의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이 앨범은 기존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청취자 대상까지 넓히는 새로운 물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박지현은 특별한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평가되며 새 앨범은 그의 경력에서 가장 기대되는 제품이 될 것입니다. JYP 회장에 대한 높은 기대는 팬들 사이에서 동기부여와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박지현의 미발매 앨범이 한국 음악 시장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어 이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지현의 미발매 앨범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비공개로 유지될 뿐만 아니라 팬들의 큰 기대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는 콘셉트부터 tracklist, 앨범 관련 사진까지 모든 정보가 비밀에 붙여져 있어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박지현의 새 앨범은 음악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특하고 색다른 음악을 선사하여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습니다.